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썩지 않는 우유 교주 변호인들에게 고합니다. 네, 이 썩지 않는 우유 이 문제가 지금 사회적으로 큰 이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JTBC가 지난 수요일 방송 그리고 어제는 MBC 실화탐사대에서 보도를 했고, 네, 오늘도 JTBC와 웨이브에서 또 새로운 보도를 이어나갔고, 또 토요일 일요일도 MBC 실화탐사대에서 재방송을 오늘부터 3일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사회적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썩지 않는 우유 교주 변호인들께서는 이 MBC 실화탐사대 그리고 JTBC 방송 내용을 보십시오. 특히나 간암 환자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썩지 않는 우유를 의지하고 그리고 교주의 천사 처방 행위를 보면서 전화로 이제 천사 처방을 하는 그러한 녹취록이 공개가 됐죠. 변호인들께서는 변호인들은 또 변호인들 입장에서 네, 교주에 만약에 억울한 측면이 있다라면은 그 부분을 변호하는 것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변호인들 입장에서 이 영상을 철저하게 보고 그리고 교주 측의 우선인 사회에 이 재발되는 이 문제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피해자들에 대한 사과와 대국민 사과가 중요하다. 지금 교주는 그동안도 박근혜와 결혼하기로 했다. 그리고 부시 만찬의 한국 대표로 참여했다, 참석했다. 뿐만 아니라 이병철 양자였다, 박정희 비선이었다 하면서 새마을운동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각종 우리나라의 중요한 업적들을 마치 본인의 업적인 양 그렇게 언급하다가 처벌도 받은 바가 있고, 뿐만 아니라 이번에도 1심에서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JTBC나 MBC는 모든 것을 팩트 위주로 방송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인들께서는 진정으로 그 간암 환자, 그 가족들 내용을 한번 깊이 보십시오. 그러면은 얼마나 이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될 수 있을까? 의료계 전문가들의 그 진정 어린 그러한 인터뷰 내용들 뿐만 아니라 대학의 논문이 위조됐다라는 그 의혹에 대한 내용들, 또한 전문가 이 박사의 본인이 이용당했다라는 그러한 내용들 보시면은 썩지 않는 우유 이 교주의 진정성이 과연 있을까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변호인들은 이 교주의 말만 듣지 말고, 교주의 측의 이 말만 듣지 말고 객관적인 팩트 위주로 방송이 된 부분들을 보고 교주와 교주 부역자들에게 진정한 조언을 해줘야 된다. 진실의 조언을 해줘야 한다. 그리고 교주의 신도들에게도 진실을 정확하게 알리는 태도가 중요하다. 지금 교주 그 측에서는 마치 이러한 팩트 방송들을 보면은 몸이 망가지고 삶이 망가진다, 이런 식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변호인들은 법과 원칙 그 중심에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우리의 홍익 정신이 있음을 분명하게 인식을 하고 공익적인 차원에서 움직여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절대로 불의를 변호하는 그러한 세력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부디 양심과 그리고 도덕과 윤리에 입각해서 썩지 않는 우유, 이 피해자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변호인들도 진정어린 조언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친사회적인 그러한 부분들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함께 기여해 주기를 간곡히 바람하는 바입니다.